매일 아침 책 읽기로 하루를 시작하는 행복습관 미라클 독서입니다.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NFT 현명한 투자자, 비티에스 월드 제작자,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NFT 전문가, 김동은 지음 알투스에서 펴낸 책입니다. 프롤로그. 엔에프티에 투자하지 않는 것은 살면서 만나는 큰 기회를 흘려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나 조건은 현명한 투자자가 되어야만 한다는 것이다. 지금 어느 오지의 공터에 인기 있는 골동품 시장이 하나 펼쳐져 있다. 사람들은 너도나도 몰려들어서 자판을 깔고 무엇을 팔거나 무엇을 사고 싶어 한다. 그 공터의 시장을 누가 주최하고 누가 감독하고 누가 관리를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른다. 그 시장이 바로 지금의 엔에프티의 현상을 말해준다. NFT 열풍이다. 엔에프티에 투자하려는 사람, 엔에프티를 활용하려는 기업의 주식과 코인에 투자하려는 사람, 자신의 예술적 재능을 엔에프티로 발행하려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분명 엔에프티가 미래에 더 커지고 더 지배적인 기술이 될 것임은 분명하다. 그러나 공터의 시장에 몰려드는 사람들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달려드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다. 이 책은 그 시장에 달려들기 전에 간단한 채비를 갖추어 현명한 NFT 투자자가 되는 것을 돕기 위해 쓰였다. 엔에프티는 지금 대중화를 시작했고 심지어 암호화폐도 미래 비전이 아닌 현실, 정확히는 가상세계에서의 쓰임새와 유통을 구현하기 시작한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은 대중화의 극초기 상태라고 할 수 있다. 실제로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코인을 투자하는 대다수는 거래소가 회원가입과 함께 내부에 만든 전자지갑 주소 외엔 실제 자신의 전자지갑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이다. 현명한 투자자는 본질을 알아야 한다. 그래야 극초기의 시장에서 수많은 변형과 기만의 이유와 원리를 꿰뚫어보고 지속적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투자를 진행할 수 있다. 물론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는 초기 버블의 폭발적 차익에 투자하는 것도 하나의 투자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으나 장기적 관점의 NFT 투자, 현명한 NFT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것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한다. 사용자와 구매자 입장에서 무언가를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제작자, 서비스 사업자가 어떤 점을 추구하여 어떤 방법으로 만드는지를 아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한다. 아니, 사실은 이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내 투자를 받기 원하는 상대가 어떤 방식과 의도로 제안을 설계했는지 상대의 상황을 알아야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다.
터무니없는 높은 이율을 제시받았다면 현명한 자는 왜 그런 이율이 가능한지 논리를 따져볼 것이고 그 논리에 희망적인 믿음이 섞여 있다면 타당성을 스스로 평가하고 신용의 가치를 매길 것이다. 만일 그 논리에 불법, 기만, 사기, 부도덕이 있고 투자자가 그 불법이나 비도덕에 편승하려는 탐욕을 가지고 투자를 결정했다면 이는 양심을 지키기 이전에 커다란 리스크로 돌아올 것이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사기는 영악한 자가 무지한 자의 탐욕을 훔치는 것이기 때문이다. 필자는 코인이 안전하고 엔에프티가 확실한 미래이니 얼른 여기 투자해서 큰돈을 벌라고 권유할 생각이 없다. 버블은 매우 크게 존재하며 그 버블을 high risk high return의 투자 기회나 속칭 눈먼 돈을 훔칠 기만의 기회로 보는 자들이 혼재하고 중앙의 통제와 관리를 기반으로 하는 국가 법령은 이를 따라오지 못하고 있다. 누군가가 자신의 재산을 지켜줘야 한다고 믿는 투자자는 여러 가지 법률로 보호되는 제도권에 투자를 해야만 한다. 저자는 이 책이 엔에프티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으나 현명한 투자를 하기 위한 지식을 먼저 확보하려는 독자들에게 유용한 정보 중의 하나로서 존재하길 원한다. 특히 지금처럼 극초기 상태로 어떤 표준적인 서비스 방식이 안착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그 구현 원리를 조금 더 깊게 이해해야만 지금부터 이뤄질 엔에프티의 다양한 시도와 새로워 보이는 제안들의 장단점을 직접 예측할 수 있다. 이런 이유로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들은 NFT 투자를 생각하는 독자 외에도 NFT 작가, 세계관 제작자, NFT 서비스 기획자를 대상으로 한폭 넓은 내용을 다룰 것이다. 엔에프티의 기술적 의미는 소유권을 매길 수 없었던 디지털 상품에 대해 등기부 등본처럼 소유권을 부여하는 것이지만 엔에프티의 사회적 의미는 우리가 돈을 버는 구조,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혁명이다. 그래서 엔에프티를 모르는 것은 새로운 삶의 방식을 모르는 것과도 같다. 이 책은 엔에프티가 추구하는 마지막 지점인 세계관부터 역순으로 짚어갈 것이다. 단순히 엔에프티가 무엇인지 용어 설명으로만 이해하고 어떻게 투자하는지 절차만 이해해서는 현명한 NFT 투자자, 진정한 가치 투자자가 될 수 없기 때문이다. 현명한 투자자를 위한 작은 조언. 예술은 가상세계를 닮았다. 예술품은 현실 세계의 다른 상품과 다르다. 종이 한 장 위에 그려진 모나리자의 가치가 수십 개의 빌딩보다 더 높은 것은 특별한 작품 세계를 담고 있기 때문이다. 가상세계에서 전시되고 거래되는 작품들은 커뮤니티에서 인정을 받는다면 예술 본연의 가치를 더 제대로 보증받을 수 있다.
이것이 엔에프티다. 엔에프티는 이 세상의 오래된 질문, 예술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가장 정확한 답을 주고 있다. 더불어 작품 활동을 하는 모든 작가에게, 작품을 감상할 줄 아는 모든 감상자에게, 작품을 거래하며 이익을 추구하는 거래자에게 새로운 시대의 문을 이미 열어두었다. 그 문으로 들어가느냐 마느냐는 각자 자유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변화가 그래왔듯 그 문을 늦게 들어서는 자에게 좋은 자리는 남아있지 않다. 이제 필자는 이 책의 독자님들 손을 붙잡고 그 문으로 함께 들어가기를 제안한다. 삼 장 엔에프티에 어떻게 투자하는가? 일. 엔에프티에 투자하는 방법. 돈 되는 NFT 추천 좀 해주세요. 라는 질문. 엔에프티에 대한 강연을 하러 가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추천 종목을 알려달라는 것이다. 뜰 것 같은 작가, 나중에 가격이 올라갈 것 같은 작품을 꼭 찍어달라는 것이다. 당연하게도 그런 것은 없다. 필자는 그런 질문을 받으면 더블유 더블유 점 디디오지지 점 월드에 접속해서 엔에프티를 구매하라고 말할 텐데 그것은 필자가 제작한 엔에프티이기 때문이다. 이런 식의 답변밖에 할 수 없는 것이고 좋은 아이템을 찾아줄 방법도 없다. 현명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그 흐름과 원리를 알아야만 한다. 예술계 쪽에서 해야 할 일은 투기하려는 사람은 제쳐두고 예술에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을 어떻게 끌어가야 할지 고민하는 것이다. 나는 이런 사람들을 현명하게 예술을 사랑하는 아티스트라고 부르고 싶다. 그저 예술을 사랑하는 아티스트는 많다. NFT 세계에서는 현명함이 중요하다. 투자자도 현명하게 시대의 변화와 함께하면서 예술을 사랑하는 아티스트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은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과 다르다. 단지 암호화폐로 거래될 뿐이기에 암호화폐를 구입해서 거래 비용으로 쓰는 것이다. NFT 마켓에서는 전 세계가 좋아해주는 작가, 작품이라는 건 없다. 전 세계 여러 그룹들이 좋게 봐주는 작품이 있을 뿐이지 모두가 열광하는 작품이라는 것은 사실 없다. 서로 취향이 다른 셀 그룹들이 작은 구슬처럼 생기고 있다. 그래서 전혀 팔리지 않는 작품은 당연히 생존할 수 없고 최소한의 양이라도 팔리기는 해야 한다. 아티스트들은 백만 명이 좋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작은 단위의 한 그룹이라도 내 작품을 좋아하게 만들거나 어떤 그룹을 정해놓고 그들이 좋아하는 취향을 공부해야 한다.
랩을 안 좋아해도 워낙 유명한 곡이라면 듣게 되는 거고 아이들을 좋아한다고 해서 특정 장르만을 듣거나 듣지 않는 것은 아니다. 이와는 반대로 좋아하는 아이돌이나 가수를 통해서 그 가수가 새롭게 시도하는 장르의 노래를 접하고 즐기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 과거에는 출판, 만화, 게임 등을 모두 제조 입장에서 구분했지만 지금은 아이피 시대이다. 책으로 나오면 보고 만화로 나오면 안 보는 그런 세상이 아니다. 오히려 웹소설, 웹툰, 애니메이션, 영화, 드라마, 게임의 순서만 조금 바뀔 뿐 콘텐츠의 표준 흐름일 정도가 되었다. 스토리가 좋다면 어떤 장르든 매체든 상관없다는 것이다. 그 중심에는 컨셉이 있고 이 컨셉을 좋아하는 무리가 바로 가치 부여의 시작점이다. 예술품과 상품, 자원 등 모든 가치품은 당연히 구매자에 의해서 가치를 가진다. NFT 아트나 NFT 프로젝트는 작가 혹은 프로젝트 추진 그룹이 우호적 커뮤니티와 적극적으로 소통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런 이유로 NFT 작가들은 모두 자신이라는 커뮤니티의 리더인 셈이다. 컬렉터들과 소통하지 않는 예술가들은 극소수일 것이다. NFT 활동을 잘하는 작가들은 새로운 시리즈의 작품을 시도할 때 클럽하우스 같은 것을 열어 파티를 하면서 커뮤니티의 사람들에게 홍보를 한다. 몇 월 며칠 무슨 작품을 몇 점 올리는데 어떤 기획 의도로 이런 작품을 했는지, 어떤 심상을 담았는지 자금 설명회를 하는 셈이다. 이처럼 작품 발표회를 온라인에서 한다. 팬의 입장에서는 설명을 충분히 듣고 작품에 대해 알게 되면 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게 당연하다. 현명한 NFT 투자는 이런 식의 오픈된 마인드로 NFT 활동을 하는 작가의 작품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작가의 작품이 곧바로 몇 배로 뛰어오를 것인가 라는 접근은 투기에 가깝고 우연과 유행에 의존하게 되어 도박에 가까워지고 또 이런 눈먼 투자를 노리는 이들의 계략에 속기 쉽다. 꼭 엔에프티가 아니더라도 세상은 언제나 가치 투자를 이야기해왔다. 엔에프티에도 가치 투자가 정답이다. NFT 투자의 순서. 수익률이 높다는 것은 리스크도 크다는 의미다. 리스크에 대한 수용도는 사람마다 다르다. 어떤 사람은 제시되는 수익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돈을 빼기 시작하고 또 어떤 사람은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아이고 좋아라 하면서 더 많은 돈을 집어넣는다.
리스크를 받아들이는 성향이든 회피하는 성향이든 분명한 것은 돈을 지킬 정도로 지혜롭지 않은 사람은 돈을 지킬 수가 없다. 고개를 잔뜩 짊어지고 밤새 산길을 걷는다면 내가 고기인데 거기다 고기까지 짊어졌으니 맹수를 만나면 어떻게 되겠나? 살아남는다면 그게 용한 것이다. 그래서 웬만하면 밤에 산길을 가면 안 되는 것이고 고개를 짊어지고 가면 더더욱 안 되는 것이다. 하다못해 여럿이 모여 꽹과리라도 쳐가면서 가야 한다. 아무리 두드려보고 건너도 세상에 안 무너지는 다리는 없다. 높은 퍼센트는 늘 리스크와 쌍으로 간다. 만일 국공채가 수십, 수백 퍼센트의 금리를 준다면 이것은 무슨 뜻일까? 그렇게 발행을 했다는 의미는 지금 국공채를 사고 있을 때가 아니란 이야기다. 나라가 망하기 일보 직전이란 것이다. NFT 투자도 마찬가지다. 그렇다면 어떻게 안전하게 안목을 가지고 NFT 투자를 할 수 있을까? 일. 어디서 어떻게 사야 하나? 엔에프티를 살펴보고 거래를 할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는 국내에서는 카카오의 블록체인 자회사인 그라운드X의 크립드롭스, 두나무의 NFT 거래 플랫폼인 업비트 NFT 등이 있다. 세계적으로는 오픈시가 가장 크다. 이 밖에 라리블, 니프티 게이트웨이, 슈퍼레어 등이 있다. 파운데이션이란 곳도 유명한데 이곳은 작품을 올리는 작가도 초대장을 받아야 들어갈 수 있고 가격도 아주 높다. 굳이 따지자면 프리미엄이라 할 수 있다. 그리고 국내에도 코인 블록체인 기반 회사, 거래소, 예술품 거래소 등을 중심으로 NFT 마켓이 생기고 있다. 작품을 구경했으면 무엇으로 사야 할까? 작품들이 역시 블록체인에서 발행된 NFT 아트이기 때문에 암호화폐가 있어야 살 수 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화폐인 이더와 그라운드 X의 블록체인인 클레이튼의 화폐인 클레이, 그리고 폴리곤 등으로 거래를 할 수 있다. 클립드롭스에서는 클레이가 있어야 한다. 한 번 더 정리하면 NFT 아트는 돈의 그림을 그린 것이다. 블록체인은 엔에프티로 발행할 대상, 즉 작품의 고유한 코드를 부여해서 토큰화한다. 누가 발행했는지 등기부 등본을 발부하는 것이다. 지금까지 소유권이 누구를 쭉 거쳐왔는지도 표시가 된다. 엔에프티는 각 코드, 즉 돈 위에 그림을 그린 셈이다.
그런데 현실에서 돈은 달러도 있고 원화도 있듯이 엔에프티를 이더리움 코드로 그릴 수도 있고 클레이튼 코드로 그릴 수도 있다. 미국 가게에서 파는 물건을 사려면 달러가 필요하고 한국 가게에서 파는 물건을 사려면 원화가 필요하듯이 이더리움 코드 위에 그려진 엔에프티를 사려면 이더를 주고 내 이더리움 지갑으로 NFT 작품을 받아야 한다. 마찬가지로 클레이튼의 코드 위에 그려진 엔에프티를 사려면 클레이를 주고 내 클레이튼 지갑으로 받아야 한다. 물론 스왑이라고 해서 이더와 클레이 같은 코인을 교차 지원해주는 서비스는 있지만 이는 특별한 경우이다. 이제 우리는 엔에프티를 구경하는 장소와 엔에프티를 사기 위해 필요한 암호화폐에 대해 알았다. 그렇다면 암호화폐는 어디서 구매할까? 업비트, 빗썸, 코인원 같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원화를 주고 시세에 맞춰 원하는 암호화폐를 사야 한다. 그런데 엔에프티를 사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산다고 할 때 우리가 발상을 바꿔야 할 것이 하나가 있다. 만일 마음에 드는 NFT 작품 하나를 사기 위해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원화를 주고 클레이를 산다고 해보자. 그 작품의 가격은 이십 클레이다. 그런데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일 클레이의 원화 기준 가격이 계속 변동한다. 지금 천팔백 원이었는데 몇 초 뒤에 천팔백이십 원 하는 식으로 말이다. 그렇다면 이십 클레이의 그림 가격도 계속 바뀌는 것 아닌가? 아니다. 여기서 혼동을 하면 안 된다. 앞서 설명했듯이 내가 사려는 NFT 혹은 가상자산의 가격이 계속 바뀐다는 생각은 원화 경제에 소속된 사람들의 착각일 뿐이다. NFT 세계에서는 이십 클레이의 그림 가격은 이십 클레이다. 단지 클레이의 한국 통화나 미국 달러의 거래 시세가 변하고 있는 것뿐이다. 그런 것이라면 한국 통화도 쉬지 않고 달러 기준으로 시세가 움직이고 있다. 그림 가격이 계속 바뀐다는 생각은 원화 세계에서 NFT 세계로 잠시 여행을 온 관광객과 같은 관점이다. 그래서 한국 통화로 일 클레이의 가격이 변동하는 것으로 보고 가상자산의 가격까지 변동한다고 생각하는 것인데 이는 착시이다. 이더리움이나 클레이튼 같은 암호화폐로 작품을 사고 파는 NFT 작가와 수집가 등 NFT 시장의 참여자들, 즉 암호자산 생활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원화 환산한 암호화폐 가격이 변동하더라도 NFT 아트를 만들고 팔고 혹은 자신이 좋아하는 그림을 사는데 크게 불편한 점이 없다. 현실의 지구와는 다른 삶이 펼쳐질 메타버스 세상이 진전이 된다면 이런 불편함은 더더욱 사라질 것이다. 생각의 기본 단위가 가상자산으로 계산되기 때문이다.
이. 작가를 확인해야 한다. 자, 이제 무엇을 사느냐이다. 우리가 주사위를 굴린다고 생각해보자. 굴려서 일부터 육까지 어떤 수가 나온다는 것은 우리의 예상 범위 안에 있다. 시세 가치도 이렇게 느껴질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 주사위 자체가 사기였거나 당첨 숫자인 육이 나왔는데도 돈이나 경품을 주지 않는 경우다. 혹은 당첨이 됐는데 고객이 건 돈을 모두 가지고 개최자가 사라진 경우다. 실제 NFT 시장이 아직 초기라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NFT 시장에서의 가장 큰 문제는 그림을 엔에프티로 발행한 작가가 자신이 그린 그림이 아니라 남의 그림을 엔에프티로 발행하는 것이다. 이 경우 그 작품을 산 사람은 사실상 사기를 당한 것이다. 자기가 그리지도 않은 그림을 마치 자기가 그린 것처럼 판다고 해보라. 진짜 주인이 나타난다면 작품을 산 사람도 소유권을 뺏길 수밖에 없다. 현재 많은 NFT 마켓에서는 이를 구조적으로 막을 방법이 없다. 그것을 막기 위한 인증이 더 큰 질서를 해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작가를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 엔에프티에는 이 작가가 작품을 몇 개나 냈고 이를 몇 명이 소유하고 있고 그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다. 유명 작가라고 했는데 이 작가의 작품을 소유한 사람이 별로 없고 금액도 작다면 이 작가는 방금 작품 활동을 시작했든지 아니면 가짜든지 아니면 아직 유명하지 않은 작가일 수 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 작가의 커뮤니티를 찾아가야 한다. 이 작가가 유명 작가이냐 아니냐의 이야기만이 아니다. 이 작가가 내놓은 작품이 진짜냐 가짜냐의 문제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작가가 정기적으로 작품을 내는 작가인지 확인하는 것이다. 트위터나 인스타그램에는 이 작가가 자신의 작품에 대해 올린 기록이 나오는데 이를 보면 알 수 있다. 이런 기록들은 위조하기가 쉽지 않다. 한마디로 작품 그 자체가 아니라 이 작가의 작품들이 어떤 경로를 걸어왔는지 봐야 한다는 것이다. 만일 이 작가가 중간에 NFT 아트를 중단해 버렸다면 그의 작품도 인정받기가 어렵다. 만일 다시 오프라인에 집중해야겠다며 NFT 아트를 중단했다면, 물론 오프라인으로 정말 유명한 화가가 됐다면 그의 NFT 작품도 재조명을 받을 수 있겠지만 그건 기적 같은 일이다. 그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엔에프티를 꾸준히 내줘야 한다. NFT 시장에서 통용되는 주기는 한두 달 정도이다. 이 간격으로 정기적으로 작품을 내주는 작가여야 한다는 것이다.
계속 꾸준히 작품을 올리고 설령 잘 안 팔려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올린다면 어느 날 컬렉터들에 의해 판매가 일어나고 매진이 일어날 수 있다. 실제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다. 내 주변에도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하다가 어느 순간 작품을 인정받아 외국의 전시회에 출품하는 NFT 아티스트들이 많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NFT 아티스트의 정규적인 코스라고 할 수 있다. 계속해서 꾸준히 그림을 그리다가 어느 날 인정받아서 컬렉터들에게 선택되어 작품이 잘 팔리는 것이다. 이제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당장 신작들이 없으니 기존 작품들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다. 이렇게 작가의 커뮤니티와 꾸준한 작품 활동 여부 등을 확인하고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등에 올린 커뮤니티에서의 링크를 타고 다시 오픈시와 같은 마켓플레이스로 돌아와 어떤 NFT 작품을 판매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되면 믿을 수 있다. 진짜 이 사람의 작품인 것이다. 사실 바다와 같이 넓게 펼쳐진 NFT 마켓에서 유명 작가를 찾는 것은 힘들 수 있다. 특히 한국 작가를 말이다. 그래서 결국 사람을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것이다. 오늘 미라클 독서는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